Reason about using hydrogen energy is that it is a clean energy. Fossil fuel releases C O two when they are burning.
저희 피엘테크에서 처음으로 알리익스프레스와 함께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공동구매 제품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유에이치에프 주파수를 사용하는 소형 무선 마이크 시스템으로 출력은 십 와트급, 스무 평 정도의 강의실에서 이삼십 명을 데리고 수업이 가능한 무선 마이크입니다. 또한 블루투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한 후 고음질로 음악을 재생하여 들으실 수도 있고요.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피커의 성능이 우수하고 유에이치에프 주파수를 사용하여 굉장히 깨끗하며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도 끊김없이 음성이 전달되고 있죠. 이 무선 마이크의 평상시 금액이 팔십이 불, 약 십일만 원에 판매하는 제품을 공동구매 할인기간 중에만 판매가가 칠십 불로 가격이 인하되고 고정 댓글에 나와있는 할인코드 피엘텍 이십을 프로모션 박스에 붙여넣기 하시면 이십 불의 특별 할인이 적용되며 제휴카드사 십 불 할인을 모두 받으시면 최종 금액 사십 달러, 약 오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왜 이 제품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지 금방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선착순 오십 분께만 할인율이 적용되는 이벤트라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서둘러 주셔야 합니다. 탁스타라는 회사는 중국의 오디오 전문 메이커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 내에서 최고급 마이크와 헤드폰 등 다양한 라인업으로 호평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십팔 년 전 쇼핑몰을 운영할 때 탁스타로부터 디에이 백사십이라는 개인용 마이크를 수입하여 약 삼만 대 가까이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엄청난 가성비로 오픈마켓 무선 마이크 카테고리에서 거의 판매 일 위를 할 정도로 호평받았던 제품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저의 젊을 적 사진을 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이육일 더블유는 예전에 제가 판매했던 디에이 백사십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먼저 고급스러운 케이스를 열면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크기의 스피커 본체가 보이고 전면에는 십 와트급 스피커 유닛에 TAKSTAR 로고가 적혀있네요. 이건 무선 마이크 헤드셋이고 A타입 충전용 케이블이 보입니다. 본체 케이스는 실리콘으로 감싸져 있고 무게는 사백 그램 정도로 약간 묵직한 느낌이네요. 맨 위쪽에는 전원 버튼, 메뉴 버튼, 볼륨 버튼이 보이고 여기 A타입 충전 커넥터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머리에 쓰는 무선 헤드셋인데요. 전원 on off 스위치와 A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요. 메뉴 버튼과 볼륨을 키우거나 줄이는 스위치가 있고 사용 중 간단하게 소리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 자바라는 금속 재질에 매우 flexi하여 사용자의 입 위치에 따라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하고 인체공학적 설계로 머리에 착용 시 전혀 부담 없는 무선 마이크 헤드셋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무선 마이크는 육백 메가헤르츠의 유에이치에프 주파수를 사용하여 매우 깨끗하고 선명한 음성을 전달해주고 평상시에 십 와트급의 출력을 지원하고 순간 최대 이십 와트급으로 꽤 큼직한 소리가 나옵니다. 스피커 본체에는 칠 점 사 볼트 이 암페어 리튬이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 대기시간은 열두 시간, 출력이 나가는 시간은 네 시간 정도로 강사가 하루 종일 말하는 시간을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습니다. 헤드셋과 본체의 거리는 이십 미터 정도 멀리 떨어져도 끊김없이 송수신이 가능하고 헤드폰과 블루투스로 연결이 가능하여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 음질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가격이 저렴한 대신 단점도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로 몸에 지니고 다닐 수 있는 스트랩이 없습니다. 이건 좀 아쉬운데요. 여기 붙어있는 손잡이가 너무 짧아서 손목에 차기도 애매하고 손가락으로 집을 수도 없어 좀 아쉽네요. 둘째로 스피커와 헤드셋이 가까이 붙으면 하울링이 엄청 크게 발생하여 뒤로 자빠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제가 단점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사용 시 본체의 스피커 전원을 켜 놓으신 후 어느 정도 거리를 이동하신 후 헤드셋에서 전원을 켜셔야 듣기 싫은 삑 소리를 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탁스타사의 무선 마이크 시스템은 학교나 학원, 교회 등에서 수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장비가 아닐까 싶은데 맨목으로 소리를 지르다가 이런 장비의 도움을 받게 되면 목도 안 아프고 소리도 훨씬 깨끗하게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런 유사한 장비의 금액대를 살펴보면 거의 이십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탁스타사의 이 이육일 더블유 모델을 선착순 오십 분에 한하여 거의 절반 금액에 판매하오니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하나씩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혹시 구매를 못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가로 이벤트가 가능한지 업체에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e why do we need to use hydrogen energy? We already have fossil fuel. The main reason about using hydrogen energy is that it is a clean energy. Fossil fuel releases C O two when they are burning. C O two is an invisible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You gotta focus on yourself.
하나 둘 마이크 마이크 하나 둘 마이크를 시험 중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아아. 야, 소리가 진짜 좋네요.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하나 둘 아아 마이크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를 시험 중입니다. 마이크.